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오랜 세월 남성 건강과 부부 행복을 지켜온 비뇨의학과 전문의 박수연입니다. 혹시 이런 고민 가슴 한구석에 품고 계시지 않나요? 나이가 들어 아침에 활력이 줄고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자신감까지 무너진 순간들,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고민을 어쩔 수 없는 노화로 여기며 더 깊이 상처받고 외면합니다. 저는 오늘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나이 탓, 운명이 아닙니다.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자 반드시 회복할 수 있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일 장. 한 남자의 용기와 변화. 몇 년 전 육십칠 세의 김병진 씨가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가족을 지켜온 그에게 은퇴 후 갑자기 무기력과 자신감 저하, 아내와의 거리감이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세심하게 관찰한 변화, 식사 중 고개 숙인 남편, 밤마다 한숨 쉬는 모습이 너무나도 걱정스러워 조심스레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진료실 안 김병진 씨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박 원장님, 요즘은 아침에 눈뜨기도 겁나고 몸도 희미하며 남자로서 자신감이 자꾸 사라집니다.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만 커지고 예전 같지 않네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안타까움과 함께 오랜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무너진 아침은 단순히 성기능, 나이 탓이 아니라 심장, 뇌혈관, 그 사람의 전체 건강이 보내는 가장 단순 명료한 신호입니다. 혈관이 막히고 피가 끈적해지고 몸의 활력이 사라질 때 자신감도 의욕도 함께 잃어버립니다. 이런 변화가 있을 때 약물이나 건강보조식품에 급하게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해답은 익숙한 식탁과 밥상, 일상의 작은 습관에 숨어 있습니다. 이 장. 과학이 밝히는 혈관의 힘. 저는 김병진 씨에게 진짜 해결책으로 마늘과 올리브유 요법을 추천했습니다. 당황한 표정에 답을 들지 못했던 그에게 과학적 원리를 쉽게 설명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알리신은 혈관 안의 기름때와 노폐물, 염증을 녹여 혈류를 개선하고 피를 맑게 만듭니다. 하지만 생마늘의 알리신은 위산에 매우 약해서 대부분 위에서 파괴됩니다.
여기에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등장합니다. 올리브유는 좋은 식물성 지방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마늘의 알리신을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혈관의 염증까지 완화해줍니다. 이 두 가지 재료를 제대로 섭취하면 국내외 연구에서 입증된 대로 혈관 기능이 일곱 배나 더 개선되고 혈압, 콜레스테롤, 당뇨까지 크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삼 장 실천이 만드는 변화. 김병진 씨와 상담 후 저는 누구나 일상에서 계속할 수 있는 실천법을 하나씩 설명해 드렸습니다. 마늘과 올리브유, 분명 귀에 익숙하지만 진짜 방법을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밥반찬으로, 샐러드에 계란찜으로, 그리고 장아찌로 천천히 자신에게 맞는 법을 찾아가세요. 첫째, 잘게 다진 생마늘 반 숟가락과 신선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밥 위에 올려 드세요. 둘째, 위가 약한 분은 푹 찐 마늘에 계란을 풀고 최상급 올리브유를 몇 방울 떨어뜨려 계란찜으로 만드세요. 셋째, 채소 샐러드에는 마늘, 올리브유, 레몬즙, 약간의 소금을 섞어 가장 건강한 드레싱으로 활용하세요. 넷째, 마늘을 간장, 식초, 그리고 올리브유와 함께 숙성시켜 한 번에 이, 삼 알씩 매일 아침 식사와 함께 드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미심쩍었지만 김병진 씨는 가족의 응원 속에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삼 주가 지나자 아침의 피로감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고 사 주 후에는 몸이 훨씬 가볍고 산책이 즐거워졌다고 했습니다. 진료실로 다시 찾아온 그는 환한 얼굴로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원장님, 나이와 상관없이 저도 변화할 수 있다는 것, 이 작은 실천에서 배웠어요. 아내와 대화가 늘었고 밤마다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 다시 손을 잡고 산책하고 함께 웃는 시간이 소중해졌습니다. 사 장 가족 모두의 행복, 건강의 변화는 결국 가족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김병진 씨의 아내는 그 변화가 행복의 시작이었음을 말합니다. 남편의 밝은 얼굴, 건강해진 모습은 저와 아이들에게 큰 희망이에요. 덜 예민해지고 소통이 많아지니 집안 분위기 전체가 달라졌어요.
또 다른 환자인 오십육 세 택시기사 최경호 씨는 고혈압과 만성 피로로 고생하다 초라함에 한참을 우두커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도 마늘, 올리브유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고 두 달 뒤 혈압이 눈에 띄게 내려가 약을 절반으로 줄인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니 손님에게도 더 친절하게 되고 가족과의 대화도 다시 늘었어요. 이처럼 건강을 회복하면 삶의 질, 관계, 일상의 즐거움까지도 따라 변화합니다. 과학이 확인한 기적의 습관, 실제로 국내외 많은 학회에서 마늘과 올리브유에 대한 새로운 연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올러칸탈 성분은 혈관 염증을 적극적으로 줄여주고 마늘의 알리신은 혈관을 깨끗이 청소하면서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걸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혈관 세포가 일곱 배나 더 활력을 얻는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노화로 인한 피로와 아침의 무기력, 늘어진 시간까지 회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조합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니라 삶 전체를 바꾸는 자연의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의 회복과 부부 소통, 저는 모든 환자들에게 항상 이런 말을 남깁니다. 자신의 몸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작은 실천으로 변화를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식탁에서 오늘 아내와 대화하며 시작해 보세요. 건강해진 몸, 슬기로운 소통, 삶에 대한 자신감, 이 모든 것이 작은 변화를 반복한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행복은 그렇게 아주 작은 결심, 소박한 밥상 위에서 다시 자라납니다. 오 장 활기찬 인생, 치매를 막다. 사람들은 노년의 두려움을 물을 때 대개 치매가 가장 두렵다고 말합니다. 기억이 흐릿해지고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마저 잊어버릴까 걱정합니다. 그동안의 연구와 경험에서 분명한 사실 하나는 뇌의 혈류가 개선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마늘과 올리브유의 꾸준한 섭취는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을 늘려줍니다. 기억력 저하, 집중력 부진, 두뇌 피로 모두가 점차 사라지고 활력이 살아나니 일상 속 즐거움, 새로운 취미, 독서와 사교 등 삶 전체가 풍요롭게 변합니다. 실제 칠십 대 이상 환자분이 시쓰기나 그림, 악기 연주를 다시 시작하며 젊은 시절의 열정을 떠올립니다. 이 모든 변화는 아주 작은 건강 습관, 꾸준함에서 시작된 결과입니다.
육 장 긍정에너지의 확장. 건강을 회복하면 삶에 대한 용기와 에너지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한 번은 은퇴 후 무료함과 무기력에 빠진 칠십삼 세 박정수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에게 맞춤 마늘 계란찜과 채소 샐러드, 산책 습관을 안내드린 지 세 달 만에 다시 뵌 박 선생님은 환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손주와 공원도 함께 걷고 사람들과 소통이 즐거워졌습니다. 건강이 삶의 태도까지 바꾼다는 걸 실감합니다. 실제로 스트레스를 받아도 이전보다 훨씬 쉽게 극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점차 긍정적이 되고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할 줄 알게 됩니다. 이런 태도 변화는 주변 사람에게도 밝고 따뜻한 기운을 전파합니다. 환자와 가족 사례의 감동. 저는 다양한 환자와 가족의 이야기를 진료실에서 매일 만납니다. 한 사업가의 변화, 택시기사의 회복, 교직 은퇴 후 다시 시를 쓰는 노년의 기쁨까지. 몸과 마음이 살아나면 가족 관계까지 순식간에 따뜻해집니다. 아내가 먼저 남편을 응원하며 건강 식단을 준비하고 아이들이 밝게 대화에 참여하고 손주까지 환한 미소로 어울립니다. 이런 감동의 순간들이 모여 또 다른 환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로 전해집니다. 가정 전체가 밝아지고 긍정적 치유의 원이 계속 확장되는 것입니다. 건강 습관과 과학적 의미. 마늘과 올리브유, 채소, 꾸준한 산책과 운동, 항상 웃는 얼굴, 따뜻한 대화, 이 모든 것에 과학적 근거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세계적인 학회와 논문에서 밝힌 결과 마늘과 올리브유의 항산화, 항염증, 혈관 청소 효과는 심혈관, 당뇨, 암뿐 아니라 치매 예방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긍정 심리와 관계 개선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질병의 위험을 확실히 줄여주며 건강한 수명을 누리게 해줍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용기를 내서 실천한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칠 장 새로운 아침, 삶의 출발. 지금까지 우리는 건강을 찾아가는 길, 작은 실천이 어떻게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지 함께 걸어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음식, 마늘과 올리브유가 혈관을 바꾸고 몸과 마음을 다시 활기차게 되살리는 비밀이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전문의의 처방만이 아니라 스스로 시작하는 작은 결심과 일상의 변화를 통해 얻는 선물입니다. 아침마다 눈을 뜨고 밝은 표정으로 가족을 마주하는 기적, 사소한 식탁의 변화가 대화와 사랑, 자신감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라는 것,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께 용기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박수연 의사의 마지막 메시지. 저는 모든 환자들, 그리고 이 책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내일로 미루지 말고 바로 지금부터 가장 가까운 건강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나를 인정하는 용기, 가족과 함께 웃는 시간, 자신을 아끼고 돌볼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이 진짜 건강의 출발점입니다. 자신 있는 몸은 결국 자신 있는 인생을 만듭니다. 한 번의 작은 도전을 통해 수십 년 남은 시간까지 행복과 사랑, 활력으로 가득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 인사와 따뜻한 인사, 긴 시간 동안 박수연 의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 자신감, 그리고 가족의 미소를 언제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의학적인 지식뿐 아니라 인생 전체의 지혜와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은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사랑으로, 자신 있게 다시 시작되는 햇살과 함께 힘찬 오늘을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박수연이었습니다.